어, 토요일 아침인데 집에 있는 애기들이랑 애기 엄마는 수영학원, 수영장 주말에 <laughs> 한번 수영을 또 배워요. 집에서 수영장까지 나는 이제 뛰어서 가는, 끝날 시간에 맞춰서 뛰어서 가기로 했어. 아, 너무 집에만 있었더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출동.
파란 하늘에 핑크빛 구름 내 손에 너에게 줄 chocolate. I'm feeling so good. 눈에 보이는 모든 게 예뻐.
아, 날씨 진짜 좋은데? 야, 여기 딱 겨울이 끝나고 봄이 될랑말랑할 때 약간 쌀쌀한 요런 날씨, 이거 참 좋은 것 같아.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다 진짜.
You already made my day. 다가와서 꽉 안아줄 때 충전되는 이 느낌. 너와 함께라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top tier 학교들, 느낌적으로 그냥 아이비리그 딱 여덟 개 학교만 이래야 된다가 아니라 그냥 top 학교들은 비슷한 private 학교들은 이렇게 평가를 할 거니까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건 요런 면이 있으니까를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고 추진을 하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비디오를 만들려고 또 이렇게 딱 슬라이드들을 준비를 했지. 아이비리그들은 어떤 인재상을 찾는가, 우리가 대학을 갈 때는 어떤 카테고리에서 우리가 평가를 받을까, 그럼 지금부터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될까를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들고서 설명을 해봐야 되지 않겠니? <laughs> 출발 뿅. 최상위 대학교 후보자 자격 조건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첫 번째는 strong academic record가 아니겠냐. academic record에는 예전 비디오들 뭐 종종 보신 적 있지만 한 두 달 전에도 하나 만든 것 같아. 세 가지 정도 보지. 학교 내신 성적, 그 다음에 standardized test, 뭐 에이씨티나 SAT 이런 거. 그 다음 세 번째는 무게감, 강도, 공부 시간이 얼마나 비중이 있는 수업을 들었냐까지 해서 이 세 개 카테고리를 다 보는 게 academic 평가가 되겠어. 공부는 기본. 그러니까 일 번에서는 academic record를 얘기할 수밖에. 두 번째는 extracurricular activity. well-rounded student를 찾는다는 말이 여기서 나와. 그러니까 공부만 했으면은 하루 종일 그것만 하는데 그만큼 잘하겠지. 근데 다른 것들, 활동, 학교에 대해서의 어떤 기여도, 학교 활동에 참여도, 학교를 더 풍성하게 만드는 인간이면서 공부도 똑같이 잘한다면 아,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 후보자를 데려갈 수밖에 없지. Academically strong한 사람은 다 그런 애들이 아이비리그급의 학교를 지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공부만 잘하는 건 너무 많아서 못 골라, 심사관들이. 그러니까 거기서 한 스텝 더 나가서 이쪽도 양쪽이 다 밸런스된 사람을 찾는다. 그러다 보니까 특별활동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거지. 고등학교에 참여도, 리더십 포지션 이런 것들 여기 다 들어가는 거야. Volunteer work도 들어가고 스포츠, music 이런 거 다 신경 써야겠다.
자, 여기서부터 조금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는데 intellectual curiosity야. 그러니까 지적인 관심사 요런 거에 대한 흔적들을 찾으려고 들 거야, 대학들은. 순수한 호기심이 있느냐, 지적으로 좀 더 배우고자 하는 어떤 흔적들이 있었느냐, 아니면 그냥 숙제만 드립다 준 거를 잘해가지고 성적을 잘 받았느냐. 이거 좀 차이가 있지. 숙제 잘해서 하다 보니까는 거기 관심이 생겨서 거기서 한 스텝 더 나가서 조금 더 확장시켜서 무언가를 한 그런 흔적들이 있는 사람들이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는 리서치를 하고 이런 거. 그러니까 리서치를 막 실험실에 가서 리서치. 생물 화학 시간에 실험을 해봤는데 왜 재밌어. 그래가지고 어디 연구소에 가서 리서치를 해. 이거 논문 쓰는 이거 리서치 말고 이거 다 컴퓨터가 써주고 뭐 어디 뭐 대필 해주고 막 다들 plagiarizing 해가지고 쓰는 세상, 이거 이미 오 년 전에 유행이 끝났다는 거. Independent study도 마찬가지야. 이거 우리가 컨설팅할 때 뭐라 하면 passion project. 그러니까 이 학생이 쭉 해오던 것 중에 빡 이게 느낌표 빡 있지. 그거를 딱 보여줄 수 있다는 individual project들이 있으면 그거를 좀 원서 안에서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intellectual curiosity는 학교 수업만 잘한다? 아니면 학교에서 클럽 organization이나 클럽 활동들을 많이 했다라고 보여주진 않는 거야. 한 스텝 더 나가서 지적인 어떤 관심도 학교 외의 커리큘럼 밖의 것들도 있으면 플러스가 되더라. 그 다음에는 writing skill이야. Communication skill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사람들이 생각이 있는데 그거를 express를 못한다가 많은 이 아이비리그를 포함한 대학들 총장님들이 가끔 이렇게 뭐 어디 유튜브나 어디 나왔나? 이런 데 나와가지고 연설할 때 하는 말이잖아요. 우리는 생각과 이 창의성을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은 말을 하거나 글을 잘 쓰거나 하는 것들에 포함된다 했더니 또 우리 학부모님 또 어떤 분이 얘기하다 갑자기 이 얘기가 나온 적도 있는데 기억나는 게, 하긴 사업을 할 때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업을 할 때도 사업 제안서나 계획서를 쓸 때도 글로 다 써서 올려서 투자를 받고 하는데 그 글 자체가 창의적이거나 기발하거나 짜임새 있게 잘 쓰지 않고 주저리 주저리 써서 헷갈리면 투자자들이 투자 안 받는다. 은행에서 돈 안 나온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렇구나. 비즈니스 하는 사람도 결국에는 글쓰기 실력이 있어야 되는 거구나 라는 말로 이렇게 흘러간 적도 있는데 약간 일맥 이게 일리가 있긴 있지. Strong writing skill을 대학교 에세이를 쓸 때도 중요해. 단조롭게 팩트만을 나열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참 고난이도인데 우리 지금 여기 에세이 선생님 지난주에 회의할 때 말씀하셨던 게 학생들이 무엇을 했는지를 쓰는 거는 잘한대. 근데 그걸 나열하는 게 아니라 느끼게 쓰는 거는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팩트를 정리해서 나는 무엇을 했고 무엇을 해서 무엇을 느꼈습니다. 이렇게는 쓰는데 얘기를 해서 느끼기에 아, 얘는 이런 뭐 지역사회에 대한 어떤 이런 이런 주변의 불우한 이웃을 많이 돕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게 써야 되는데 그냥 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라고 그냥 이렇게 sentence를 써버리는 이게 어려운 거지. 그래서는 writing skill도 대학교들에서는 보려고 한다. 그러니까 writing 관련된 수업들에 대한 능력도 보지만 이거는 공대 사람들도 writing skill을 갖고 있으면 상당히 플러스 될 수 있는 요인이 그런 거야. 거기서도 어차피 두루두루 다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 This is important. 그 다음에 생각나는 거는 diversity야. 다양함에 대한 중요성을 항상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는 원서 기준으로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막 경시대회 나가고 막 공부 잘하고 막 시합 나가서 막 금메달 따고 은메달 따고 competition 나가고 뭘 출품을 하고 뭐 수상을 하고 막 이런 계속 academic한 거를 계속 올리면 대학을 잘 갈 것 같지만 그게 하나의 방법이야. 그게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 하나의 방법인데 실제로 대학을 갈 때 딱 까발려 놓으면 나도 상담을 막 일 년에 백 팀씩 하니까 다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보다 보면은 나는 많이 봤잖아. 그리고 원서를 많이 쓰고 많이 실패도 하고 성공도 많이 해본 놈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최근에 삼 년 동안 한 경우도 비교를 하다 보면 얘도 꽤 했어.
경시대회를. 아, 근데 더 큰 고기들을 내가 많이 봤어. 항상 바다에 나가면 큰 고기가 열나 헤엄치고 다닌다. 얘 거 한번 봐봐. 네 resume랑 얘 resume 한번 봐봐. 이렇게 나 만약에 상황이 된다면 엄청 겸손해진다니까. 나 우리 학교에서 제일 잘하는데? 이러고 왔는데 아, 씨, 이런 이게 고삼이 맞아? 나랑 동갑인 애가 이렇게 할 수 있나 할 정도로 또 있어, 큰 고기들이. 그래서 계속 이거를 뭐 하나의 스타일로 계속 공부해라 공부해라 시험 나가라 대회 나가라 이것만 하기에는 아이들이 너무 고생한다. 그래서 내가 많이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기본은 해야지. 그래도 하나도 안 나갈 필요는 없고 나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고 기본 자질이 된다면 나가지, 우리가 꾸준히. 또 아이들 발전에도 도움이 돼, 그게 공부하는데도. 하지만 이 스타일만 고집하지 말고 요게 예를 들어 색깔로 얘기하면 이게 뭐 빨간색이라면 빨간색만 하지 말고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다른 색깔로 프로필 빌딩을 해서 대학을 들어가자. 대학은 그래서 빨주노초 파나 뭐 이거를 다 모으고 싶은 거야. 학생을 뽑고 나니까 다양한 특징으로 내가 섭외를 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admission들은 항상 다양한 사람들을 뽑으니 본인의 passion을 찾아서 색깔을 어, 다양화시키는 게 오히려 나은 전략이다. 자, 마지막으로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recommendation letter가 점점점 더 중요해진다고 생각해, 나는. 예전 비디오에서 보신 분들 어, 있는지 모르겠 아니면 여기 링크 한번 올려볼까? 사십 퍼센트 academic, 삼십 퍼센트 activity, 그 다음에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본인이 쓰는 에세이와 recommendation letter라고 그랬어. 그래서 우리가 멘토링 프로그램을 여기서 칼리지 앱을 할 때 계속 추천서를 잘 받을 수 있는 이미지 making, 학교 선생님들한테 자료를 드릴 때 우리가 또 대하는 제도, 또 부모님은 부모님의 역할로 학교 선생님을 좀 적절한 표현은 아니지만 압박을 해야 되면은 공손한 친절한 압박 이 갈 수 있는 그런 작업도 나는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해. 추천서는 뭐 선생님들한테 받든 여기서 말했던 코치들에 받든 다른 뭐 누군가 외부인들한테 받든 학생들의 캐릭터와 일하는 근성과 이런 것들의 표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서류에서 다른 곳에서는 아무리 찾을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으로 비중을 높게끔 대학교들은 평가를 한다. 이걸 다 완벽하게 A등급, A등급 모든 카테고리 있지 왜? Academic, 뭐 activity, 아까 intellectual curiosity 어쩌고 저쩌고 이 모든 항목이 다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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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점수가 쌓이면 그러면은 내가 지원해 보면 합격될 확률이 높지 않겠다. 이런 계산. 자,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참고만 해, 참고만. 자, 공부 열심히 하고 선생님 다음 비디오 올게. 그때까지 열심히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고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보자. 바이바이.
Somehow I'll give you my attention. You've got to know that I, I ain't a person who understands all the clockwork of our romance.